왜 이렇게 안 풀리냐 이거.
잠깐만 있어봐. 내가 할게. 아, 잠깐. 아, 아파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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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파? 뭐야 이거 들어, 들어봐.
아, 돌, 돌,
돌? 돌 잠깐, 돌? 뭔 돌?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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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여기 있네. 나쁜 돌. 자, 자, 이거 어때?
아, 그렇게. 단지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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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는?
아까 안채 심부름 가는 것 같던데.
안채 심부름? 좀 전에 저기 들어간 애 단지 아니야? 단지 맞잖아. 아이고.
어, 단지야? 너 뭘 그리 서둘러?
오늘이 무슨 날인지 모르세요?
알지, 우리 아버님 생신. 아싸. 이 집에 하녀가 몇인데 단지 너 하나 없다고 뭐? 응?
지금 찬방에서 난리가 났을걸요.
네 소송은 그 찬방이 아니라 여기라니까.
JTBC.